안녕하세요. 김홍주 신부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혹시 복음 읽으셨나요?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아주 유명한 말씀을 남기십니다. 여러분들께서 아주 좋아하시는 가톨릭 성가의 가사이기도 한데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라고 말이죠. 여기서 하느님과 예수님 그리고 우리들의 관계가 매우 명확해집니다. 우선 하느님은 밭의 주인인 농부이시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밭에 있는 포도나무, 마지막으로 우리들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으시나요? 왜 하필이면 다른 나무도 아니고 포도나무로 비유를 들으셨을까요? 그런데 오늘 비유뿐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복음 안에서 들으셨던 비유의 내용을 살펴보면 당시 이스라엘 문화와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님께서 뿔의 비유를 들으신 이유는 그때 당시에 지금처럼 전기가 없었고 당연히 밤에 등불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런 등경과 등불의 비유를 들으셨던 것 같습니다. 다른 비유들도 문화적인 밀접함과 굉장히 연관되어 있죠. 우리들도 보통 그렇잖아요. 여러분들도 비유를 가끔 드실 텐데 내가 잘 알고 있고 내 생활과 아니면 상대방의 생활과 매우 밀접한 그런 비유들을 들을 때 상대방도 이해가 훨씬 빠르고 저도 설명하기가 훨씬 수월합니다. 여하튼 예수님께서는 하느님과 예수님 그리고 우리들의 관계를 포도나무로 비유해서 말씀하십니다. 사실 이 포도나무는 당시 가나안 땅에서 축복받은 일곱 가지 식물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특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맛있는 과실과 그리고 포도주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음식이었고, 철분과 필수 무기질이라는 영양소도 그들에게 수시로 제공해줬던 아주 유용한 과일이었죠. 이러한 이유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대를 거듭할수록 계속 포도나무를 재배해왔고 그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재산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이러한 포도나무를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당신의 관계의 비유로서 그렇게 사용하십니다. 곧 가지인 우리가 포도나무인 예수님께 꼭 붙어있으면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것이고, 안 그러면 열매를 맺지 못해서 밭의 주인이신 농부인 하느님께서 가지를 잘라내실 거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우리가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결국 두 가지 의미입니다. 우선 가지가 나무로부터 양분을 얻기에 애써야 된다는 것, 곧 우리가 끊임없이 예수님 복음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과, 그리고 열매를 통해 누군가에게 도움과 기쁨이 되라는 복음을 내 삶에서 실천하라는 그런 의미를 지니고 있지요. 이러한 의미는 결국 내가 기도를 통해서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귀를 기울이는 하느님 사랑을 실천하는 것과 삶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이웃사랑으로 귀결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끊임없이 좋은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열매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끊임없이 듣고 내가 삶 안에서 실천할 때 가능해집니다. 그러면 우리가 맺을 수 있는 열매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뭐 정말 다양하게 있겠죠. 하지만 원칙은 똑같습니다. 우리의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 그리고 내가 바라는 대로 남에게 먼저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죠. 그 내용이 어떤 것이든지 간에 말입니다. 그렇다면 그 열매는 분명 상대방에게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더불어서 하느님께는 정말 기쁨의 봉헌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내가 하느님께 받았던 대로 다시 하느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소중한 하루, 그리고 여러분들의 신앙 여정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하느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총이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희망합니다. 아멘.